마이리틀포니.
1981년 미국의 완구회사로 설립되었던 해즈브로 스튜디오에서 아이들을 주 소비층으로 삼기 위해 조랑말을 귀염뽀짝한 캐릭터로 진화시킨 물체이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꿈과 희망, 사랑과 우정이 두 봉지 끓인 비빔면 마냥 넘쳐흐르는 아동용 캐릭터이다. 자, 중요한 이야기는 끝났으니 바쁘신 분들은 퇴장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이리틀 포니는 과거 80년대부터 2021년인 현재 다섯 번째 세대를 준비하고 있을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캐릭터인데, 여기서 잠깐! 아무리 만화의 연재와 애니메이션의 방영 기간이 몇십 년을 훌쩍 넘어버린다 해도 보통 세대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건 보기 힘든데, 물론 통상적으로는 시즌으로 분류가 되겠지만 포니의 경우에는 완구와 애니메이션을 포함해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많은 매체의 자리를 잡았을 만큼 지나쳐온 세월과 인기가 워낙 크다 보니 포니가 하나의 장르로 인정을 받으면서 작중의 세계관을 포함해 하나의 세대로 인정되었다 한다. 좀 많이 복잡하게 설명했는데 그냥 고깃집 메뉴판에 고기류 식사류가 나눠져 있는데 밑에 포니류가 적혀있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높은 인기를 반증한 포니라는 장르가 생기면서 그에 따른 팬덤이나 용어들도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놀랍게도 마이리틀 포니의 주시청층을 차지하는 것은 성인 팬덤이다. 아, 물론 어른이들도 아기자기한 그림체와 희망이 넘치는 아름다운 스토리 좋아한다 이거죠. 비유가 적절하진 않겠지만 그래비티 폴즈나 검볼 등등 아이들을 위해서 제작된 애니메이션이었지만 주시청층은 성인들이 대다수잖아요. 하지만 포니의 경우에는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그에 따른 성인 팬덤의 영향이 어마무시합니다. 과거부터 포니를 사랑했던 아이가 현재 어른이 된 것인지 아니면 원래부터 어른들이 포니를 극도로 사랑했던 것인지 아무도 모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포니라는 장르에 어른들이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된 계기는 바로 요 녀석들. 마이리틀 포니 우정은 마법이다. 2010년에 공개된 4세대 조랑말 친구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포니의 가장 익숙한 모습이죠. 그렇다고 해 여전히 아이들을 주 시청층으로 생각하여 시대에 맞는 깜찍한 그림으로 신작을 발표했던 해즈브로 미디어에서는 전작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압도적인 성과를 기록하게 되는데, 이때 대량으로 포니에 빠져든 남성들을 지칭하는 단어 브로니가 탄생되면서 2012년에 브로니 전혀 예상 못한 포니의 성인 팬들이란 제목을 가진 90분가량의 다큐멘터리까지 제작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성인 팬들의 규모가 더 커지게 되자 현재는 포니를 좋아하는 성인 팬들 모두를 지칭하는 단어로 불리고 있죠. 제가 이런 포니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고 채널의 썸네일과 함께 예고를 했을 때 형도 브로니야? 라는 질문을 종종 받았는데, 제가 귀여운 걸 진짜 진짜 좋아하긴 합니다만 브로니까지는 아니에요. 브로니라는 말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어떤 작품이던 성인 팬덤이 많아지다 보면 크고 작은 사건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바로 패러디물이죠. 2차 창작에 관련된 패러디의 경우 새로운 팬층을 유입하는 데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지만 그와 반대로 문제를 삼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존재하는 게 선정성과 고어 장르죠. 저는 원래 포니에 관련된 동심파괴 요소들이 있단 건 알고 있었습니다만 뭐 다른 작품들에도 종종 보이는 문제들이다 보니 예상을 했었는데 예전에 이 주제를 다뤄보려고 조사를 더 하던 도중에 너무 선 넘네 가 많다 보니 영상 제작을 취소했었죠. 이번 영상은 포니라는 하나의 주제를 설명하는 만큼 간략하게 소개하는 차원에서 비롯된 두 번째 단어, 바로 말박이입니다. 말박이란 마이리틀 포니의 브로니들을 지칭하는 단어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포니를 좋아해요. 그래서 사랑. 우리가 영화와 애니메이션 같은 특정 작품을 즐겁게 시청하면서 일상과는 다른 자극을 얻는다는 것은 정신건강에 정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해요. 아님 말고. 그래도 왜곡된 사랑까지는 가지 않는 게 좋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포니라는 애니메이션의 스토리나 캐릭터들을 소개하는 것보다는 인터넷에서 종종 볼 수 있는 포니라는 주제에 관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물론 악성 팬덤인들 때문에 포니를 진심으로 싫어하시는 분들까지도 생기는 모습을 보곤 했는데요. 특정 작품을 진심으로 좋아한다면 아껴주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How you doing?